코인베이스 상장설이 끊임없이 퍼지면서 베이비도지 투자자들의 가슴은 하루가 멀다 하고 요동치고 있습니다. 도대체 언제 상장하는 거냐? 이 질문 하나에 수개월째 답이 없다 보니 불안감은 커져만 가고 있죠. 그런데 이 와중에 고래 투자자들과 세력들은 조용히 베이비도지를 대량 매집하며 치밀한 준비를 하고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코인베이스 상장이 단순 루머인지 아니면 곧 다가올 100배 대폭등의 신호탄인지 시장은 여전히 혼란스러운 가운데 크라켄 거래소 상장을 발판 삼아 이제 진짜 코인베이스 입성만 남았다는 기대감이 폭발하고 있습니다. 베이비도지가 가진 잠재력과 그동안 꾸준히 쌓아온 세력 매집 움직임, 그리고 비트코인 도미넌스 급락이라는 거대한 시장 흐름까지 맞물려 앞으로의 폭발적인 상승 가능성을 배제할 수 없는 지금, 과연 여러분은 이 기회를 잡을 준비가 되어 있습니까? 이 영상에서 베이비도지 코인의 현 상황과 100배 상승 가능성, 그리고 진짜 코인베이스 상장 타임라인까지 모두 낱낱이 분석해드립니다. 놓치면 평생 후회할 수 있는 절대 기회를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 베이비도지 코인이 최근 코인베이스 상장 소식과 함께 큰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이미 약 7개월 전부터 일부 세력들이 꾸준히 매집해왔으며 특히 최근 2주 동안 매수 움직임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최근 크라켄 거래소에 상장했지만 미국과 캐나다, 유럽 일부 지역에서 제한이 있어 완전한 미국 시장 진출로 보기는 어렵습니다. 그러나 크라켄 상장은 코인베이스 상장으로 가는 중요한 단계로 과거에도 크라켄 상장 후 코인베이스 상장이 이어진 사례가 많아 기대감이 큽니다. 현재 코인베이스가 보유한 베이비도지 물량이 상당하고 고래 투자자들과 세력들도 코인베이스 지갑으로 베이비도지를 이동시키며 매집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커뮤니티와 블록체인 관계자들 사이에서는 상장 날짜와 가격 정보가 공유되며 고래들은 상장가 이하 가격대에서 대규모 매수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따라서 베이비도지의 코인베이스 상장은 조만간 이루어질 가능성이 높으며 이 시점이 중요한 매수 기회가 될 수 있음을 주목해야 합니다. 상장 이후에는 큰 가격 상승도 기대할 수 있습니다. 베이비도지는 아직 시가총액과 상장 거래소가 적어 변동성 위험이 크지만 잠재력 또한 매우 큽니다. 특히 비트코인 도미넌스 차트를 보면 현재 66%에서 급락이 시작된 상태로 이는 2016에서 2017년 두 차례 도미넌스 하락 패턴이 반복되는 프랙탈 현상으로 분석됩니다. 이 도미넌스 하락은 이제 시작에 불과하며 앞으로 더 큰 하락과 변동성이 예상됩니다. 비트코인이 안정적으로 버티고 상승세로 전환되면 알트코인의 대불장이 시작되고 그 선두에 베이비도지가 설 것으로 기대합니다.
과거 도지코인 차트와 현재 베이비도지 로그 차트를 비교해보면 베이비도지는 4년간 바닥을 다진 상태이며 2026년 3월까지 100배 상승할 가능성이 충분하다고 판단됩니다. 또한 재단 보유 물량과 lockup 해제 일정에 따라 시장에 공급되는 코인의 양이 변동할 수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을 정확히 파악하는 것이 투자 판단에 매우 중요합니다. 이처럼 베이비도지는 단순한 밈코인을 넘어 구조적이고 체계적인 성장 궤도에 올라서고 있다는 점에서 앞으로의 가격 흐름과 상장 관련 이슈들을 면밀히 주시해야 할 시점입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베이비 도지코인의 향후 상장 가능성과 가격 흐름, 그리고 그 중심에 있는 재단 보유 물량과 lockup 해제 일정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 코인이 코인베이스, 업비트에 언제 상장되냐, 다음 펌핑은 언제냐에 대해 질문을 주시는데요. 이 부분은 단순히 루머나 SNS상에서 떠도는 이야기만 가지고는 절대 알 수 없습니다. 코인의 진짜 움직임을 파악하려면 근거 있는 데이터, 특히 재단의 물량 운영 방식과 lockup 구조를 정확히 이해하셔야 합니다. 베이비 도지코인의 총 발행량은 420경 개로 그 규모만 봐도 밈코인 특유의 희소성보다는 대중성과 유통성을 강조한 구조를 지니고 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건 이 중 약 51%가 이미 소각되었다는 점입니다. 즉, 실제로 유통 가능한 물량은 이미 절반 이하로 줄어들었다는 의미죠. 또 하나 주목할 만한 점은 presale 및 airdrop을 통해 배포된 퍼블릭 물량이 이미 모두 시장에 풀려 있다는 사실입니다. 쉽게 말해 지금 시장에서 거래되고 있는 대부분의 물량은 개인 보유분이거나 거래소에 상장되며 유통 중인 것이라는 겁니다. 그렇다면 남은 물량은 무엇이냐? 바로 재단 보유분, 즉 약 23.57%의 물량입니다. 그리고 이 물량이 바로 향후 가격 상승 또는 하락의 핵심 변수로 작용하게 됩니다. 여러분, 밈코인은 단순히 귀엽다, 이름이 재밌다는 이유로 오르지 않습니다. 특히 베이비 도지코인처럼 이미 여러 번의 펌핑을 겪은 코인은 철저하게 재단의 물량 운용 스케줄에 따라 움직입니다. 과거 사례를 보면 아주 명확하게 드러납니다. 예를 들어 2024년 4분기 재단 측에서 약 1200만 달러 규모의 물량 lockup 해제가 있었습니다. 그 직후, 즉 11월부터 12월 사이 차트상 폭발적인 상승세가 나타났습니다. 바로 이 시점에 바이낸스 상장이라는 굵직한 이벤트가 있었고, 당시 트럼프 대통령의 재출마와 관련된 기대감이 커지면서 밈코인 시장 전체가 강세장을 맞이했죠. 그 결과 800% 이상의 단기 상승률을 기록했습니다. 하지만 기세 좋던 상승은 오래가지 못했습니다. 이후 재단의 보유 물량이 점진적으로 시장에 출하되기 시작하면서 가파른 조정이 시작된 것입니다. 이와 같은 흐름은 한두 번의 우연이 아닙니다. 지금까지 총 6번의 유사한 사이클이 반복되어 왔습니다. 즉, 이제 남은 것은 7번째 사이클입니다. 지금부터 시작될 이 새로운 사이클이야말로 베이비 도지코인을 마지막으로 크게 수익 낼 수 있는 구간이 될 수도 있다는 의미입니다.
많은 분들이 트위터에서 나도는 소각 소식이나 텔레그램 커뮤니티의 루머에 휘둘립니다. 개발팀이 대형 파트너십을 맺는다, 상장설이 돈다 등 자극적인 정보들이 많지만 실제 가격에 가장 영향을 주는 건 바로 재단의 lockup 해제 일정입니다. 왜냐하면 lockup이 풀린다는 것은 곧 시장에 대량의 공급이 추가될 수 있음을 의미하기 때문입니다. 수요와 공급의 원리는 언제나 시장을 지배합니다. 여러분의 이러한 혼란을 줄여드리기 위해 베이비 도지코인의 lockup 해제 일정과 그에 따른 대응 전략, 언제 매수해야 할지, 목표 가격은 어디까지 잡아야 할지, 조정이 오면 어디서 추가 매수를 할지, 어떤 타이밍에 익절하는 것이 가장 유리할지, 이 모든 내용을 체계적으로 정리한 대응집을 준비해 두었습니다. 이 전략집이 필요하신 분들은 위에 안내된 번호로 7이라고 간단히 문자만 보내주세요. 문자를 보내주신 모든 분들께 무료로 해당 대응집을 발송해 드릴 예정입니다. 그리고 추가로 대응집을 받아보신 분들에 한해 저희 트레이더 전용 소통방 입장 링크도 함께 안내드릴 예정입니다. 이 방에서는 실제 lockup 일정에 맞춘 실시간 대응 전략과 보유 종목 분석, 주간 리포트 등을 공유드리고 있으니 혼자 고민하지 마시고 함께 매매하시길 권해드립니다. 현재 베이비 도지코인은 기술적으로도 중요한 분기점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만약 이 구간에서 제대로 매수 타이밍을 잡지 못한다면 다음 기회는 1년 이상을 기다려야 할 수도 있습니다. Lockup 해제는 연 2, 3회에 불과하기 때문에 이 주기 하나하나가 매우 소중합니다. 베이비 도지코인은 단순한 밈코인이 아닙니다. 정확한 구조와 일정, 그리고 재단의 움직임을 파악하고 접근하면 그 어떤 고평가된 알트코인보다도 효율적인 수익을 기대할 수 있는 코인입니다. 지금은 감이 아니라 데이터 기반의 확신이 필요한 시점입니다. 잘 준비하셔서 이번 사이클에서 꼭 의미 있는 수익 가져가시길 바랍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앞으로도 빠르고 정확한 정보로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